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과 환자지보살행심 반야바라밀다 시조이전홍계공도일체모액사리자
오늘의 부처님 말씀입니다. 행복도 괴로움도 마음에서 시작된다. 마음이 청정하면 그로부터 나오는 말과 행위도 청정하다. 우리가 화를 내고 상처받고 흔들리는 이유는 세상이 아니라 내 마음의 파문 때문입니다.
색불리공 공불리세색즉시공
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을 다스린다.
공적시공정시사리자시법공상불생불멸부부정부정불각시공
지금 눈을 감고 숨을 한번 깊이 들이쉬어 보세요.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어떤 색인가요? 가라앉을 줄 알면 마음은 다시 맑아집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부처님 말씀도 함께 하세요.
무고진멸도무지영무더임.